예전에 카야 토스트가 잠시 유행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최근 오랜만에 카야 토스트를 만들어 먹으면서 kayajam은 왜 kayajam일까? 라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kayajam은 영국이 말레이 반도를 본격적으로 지배하기 시작했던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 초 하이난 이민자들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이 시기 말레이 반도에서 광산과 고무 플랜테이션을 개발하던 영국인들은 막대한 노동력이 필요했고, 이로 인해 경제적 정치적 혼란기였던 중국으로부터 쿨리들을 적극 수용했습니다. 이때 상대적으로 이주가 늦었던 하이난 이민자들은 타 지역 출신 화교들이 이미 광산과 농장의 일자리를 선점한 상태였기에 주로 영국인의 요리사나 가정부 등에 종사하였죠. 말레이 반도로 이주한 영국인들은 과일잼이나 커스터드 크림 같은 본토의 음식을 그리워했는데요. 무더운 날씨의 동남아에서 딸기나 사과 같은 과일을 구하기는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체용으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오늘날의 kayajam입니다. 동남아에서 구하기 쉬운 재료인 코코넛 밀크와 달걀, 판단잎을 섞어 커스터드와 비슷하게 재현한 것이죠. kaya라는 단어는 말레이어로 부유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당시 kayajam의 주 재료인 코코넛 밀크와 달걀이 귀했기 때문에 이를 가득 넣은 kayajam은 풍요로운 맛과 영양 만점의 식품으로 여겨졌습니다. 영국으로부터 독립한 말레이 반도에서 영국인들이 모두 떠나자 하이난 출신 요리사들은 직접 코피티암을 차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영국인이 즐겨 먹던 토스트에 kayajam을 바르고 얇게 썬 버터를 곁들인 카야 토스트를 아침 식사로 팔기 시작했고, 이는 곧 말레이 반도에서 대중적인 음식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저는 업무상 말레이시아로 파견되어 일 년 동안 거주했던 적이 있는데요. 한 주의 고된 근무를 마치고 주말 아침마다 카야 토스트를 먹으러 다니는 낙으로 살았었죠. 저렴하고 달콤하고 풍부한 맛의 카야 토스트를 먹는 재미에 이번 주는 어떤 코피티암을 가볼까 하고 구글 지도를 열심히 찾아 표시해두었던 기억이 나네요. 타지에서 고된 노동을 하며 kayajam을 만들었던 하이난 이민자들이 결국 자신들의 가게에서 카야 토스트를 팔며 안정을 찾았듯, 무더운 외국에서 빡센 파견 근무를 하던 저도 카야 토스트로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래곤 했습니다. 나날이 추워지는 요즘 고단한 한 주 끝에 찾아오는 여유롭고 풍요로운 주말 아침을 맞이해주는 여러분의 카야 토스트는 무엇인가요? 지친 퇴근길에 힐링 삼아 이번 주말에 가볼 예쁜 코피티암을 찾아 표시해두는 건 어떠세요?